안녕하세요, 코노마즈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켜는 이유는 우선 출산을 하고 지금 육아를 9개월째 하고 있는데 수입에 대한 걱정이 많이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우연찮게 주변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관련된 일을 하는 분을 만나서 여러 권의 책을 추천받아서 지금 읽고 있는 와중에 이제 카피캣 마케팅 요 책을 읽고 짧게나마 느낌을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은 돈의 속성에 대한 거, 노동 수입을 올리느냐 아니면 인세 수익을 올리느냐에 대한 차이점을 조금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렇다면 노동 수익은 내가 노동을 하지 않으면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인세 수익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답을 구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은 저는 비전이 있는 사람으로서 그것에서 멀리 벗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맞는 것인가, 어떤 것인가 고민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책을 읽고 뭔가 새로운 걸 시도를 하게 된다면 영상으로 좀 남겨보고자 첫 번째 영상으로 이걸 켰습니다. 일단 미래에 <laughs> 내가 무엇을 하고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물론 글은 계속 쓰려고 노력하고 있고 짧은 몇 마디지만 조금 기록으로 남기고자 해서 얼마 전부터 인스타그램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저는 동화 작가의 길을 잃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물론 육아와 함께 해야겠지만 동화 쓰는 걸 지속할 예정이고, 잠시 좀 중단되었다고 해야 할까요? 동화를 안 쓴 지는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화를 쓰고 공모전에 내는 것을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고 일단은 미래의 저에게 내년 이맘때쯤엔 무언가 하고 있는 것이 지금과는 다를 거라고 믿고 일단 영상을 남겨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네트워크 마케팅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그거 먼저 읽어보시고 처음부터 다시 읽어보시면 좀 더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미래의 저에게 한마디를 하고 영상을 끄겠습니다. 1년, 3년, 5년, 10년, 15년, 30년, 50년 뒤에는 현재 지금보다 나은 제가 되어 있을 거라고 믿고, 가장 가까운 6개월 그리고 1년 뒤에는 반드시 공모전에 지원을 <laughs> 한 상태여야 할 것이다 라고 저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작게나마 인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structure를 갖고 있게 되길 희망하며 영상을 끕니다. 안녕!